십삼 번 문제입니다. 곡선이 y는 a의 이엑스제곱과 x축 두 직선 x는 영, x는 엘엔 이로 둘러싸인 도형의 곡선이 y는 이의 이엑스제곱으로 이등분하도록 하는 상수 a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. 음, 그러면 y는 a 이엑스제곱 지수함수잖아요. 이렇게 가는 게 y는 a 이의 x제곱이 되고, 그럴 때 x는 영, y축이죠. x는 엘엔 이, 이렇게가 엘엔 이라고, 요 부분이 x는 엘엔 이가 돼서 그 둘러싸인 도형, 도형은 요 부분을 말하는 거죠. 음, 그, 어, 도형의 넓이를 y는 이의 이엑스제곱이 이등분 하도록 하는 상수 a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. 그럼 얘는 a가 일보다 크다라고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지나가는, 이렇게 이등분 하는 거죠. y는 이의 이엑스제곱, 좀 이등분 하는 것처럼 보이게끔 이렇게 y는 이의 이엑스제곱, 그리고 했을 때 요 부분의 넓이의 두 배가 연두색 빗금친 부분이랑 똑같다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식을 세우면 integral 영부터 엘엔 이까지 민트색 넓이 a 이의 x제곱 dx랑 integral 영부터 엘엔 이까지 이의 이엑스제곱 dx 한 두 배랑 똑같다 그 얘기죠. 그럼 얘를 정적분 하시면 이 부분은 그대로 a 이의 x제곱 영에서 엘엔 이가 되고, 여기는 두 배, 음, 여기에 속적분 하시면 이분의 일, 아, 얘랑 이렇게 두 개, 이하고 이분의 없애서 이의 이엑스제곱 영에서 엘엔 이까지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네요. 그럼 여기를 넣으면 a의 이의 엘엔 이 마이너스 a의 이의 영제곱은 이의 이 엘엔 이 마이너스 이의 영제곱 이렇게 같다라는 거죠. 그럼 이 부분은 얘는 이죠. 그러면 이에이 마이너스 여기는 a가 되고, 여기는 이렇게 하면 얘는 이 부분은 이의 ln의 사랑 똑같은 거고 자리 바꾸면 사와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얘가 사가 됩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. 이 부분. 그러면 a는 삼 이렇게 되겠네요.